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기는 백년농원이에요. 여기는 요런 아이들이, 여긴 바위솔들. 우와, 바위솔들 좀 봐. 이것도 내놓으셨네 이렇게. 대품들이에요 여기는. 이거는 둥근이 비추리대인데 이것도 엄청 큰데요. 백봉도 그렇고 복랑이 선인장들. 와, 엄청나다. 이 장소가 바뀌고 두 번째 찍는 건데 약간 저도 어색해요. 요거 예쁘죠? 이거 레드이글 같아. 아, 흑장미, 흑장미. 곤봉은 아니고 비슷한 사랑무 펜댄스 파랑새 좀 봐. 실하다 실하. 이거 트럼펫 핑키. 이거는 핑크 용월이죠, 용월. 분홍 용월들이에요. 요건 퍼플 아니다. 이게 퍼플 딜라이트. 분홍 용월이구나. 이거 전부 다 헷갈리네요. 이건 양진인데, 양진. 요거는 꽃 눈이 내린 것 같아요. 아, 요건 로즈가렛. 요거는 아보카도 크림. 이게 백봉인데 이렇게 두꺼울 수가 있어요. 이게 잎장이 어마하게 두꺼워요. 염자가 있고요. 루비도나, 레드베리. 요게 퍼플 딜라이트. 그죠? 아니구나 이것도. 헷갈리네 오늘. 이거 예쁘다. 헷갈려, 헷갈려. 이 빼죽한 거 보니까 용월이네요. 끝에가 빼죽한 거 보니까 레드베리 백봉이 있고요. 로라, 로라, 로라. 까라솔. 로라, 로라가 제일 이쁜 거야. 이게 뭐지? 에그리온. 하월시아 금. 이거는 진주 목걸이. 아메치스. 이게 뭐지? 아우 이쁘다 이거. 프리티. 라울. 덕어연. 큐빅. 라일락. 오팔린. 멘도사. 이런 아이들. 실버스타. 황홀한 연꽃 있고요. 이건 라울이에요. 라울인데 이게 하나인데 이렇게 커, 이렇게 많이 달렸어. 엄청나네.
요거는 익스펙트리아. 적귀성. 와, 예쁘다. 올리비아. 이런 아이들. 사랑무. 아니, 사랑무가 아니고 라울. 요건 온슬로우. 요거는 피어리스. 노랗게 물든.
이건 5,000원.
이건 이름이
싼 거요?
웅구아스. 이게 웅구아스였구나. 예쁘네. 색깔이 좀 빠졌어요, 지금. 이런 아이들. 와, 수미미티. 이런 아이들.
요건 50장, 요건 70장.
이거 레드 이글.
아이고, 70장.
요게 이름이 천탑. 이런 아이들. 요거는 케라리온이 나왔네. 단단해요, 케라리온이. 1,000원에, 2,000원, 5,000원에 세 포트 아시죠? 여기까지. 여기는 세 포트 아니고, 여기는. 이거는 거미줄 바위솔하고 바위솔들. 이렇게 자구가 어마어마하죠. 해가 올라오니까 막 덥네요. 여름은 여름이네요. 말간. 요거는 흑장미. 요거는 스타버스트. 아우, 예쁘다, 예뻐. 와, 얘 바위솔이 그래? 세상에. 와, 예쁘네. 엄청. 퍼플 딜라이트 좀 봐. 익스펙트리아 마디바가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용월, 핑크 용월, 수빙. 없는 애들이 많이 나왔어요. 없던 애들이. 없던 애들이 많이 나왔네요. 와, 마디바가 엄청나네요. 요거는 메비나. 1,000원짜리들 메비나가 있고, 연봉이 있고, 이거 1,000원짜리들이에요, 전부 다. 오늘 일요일이라 물건을 많이 갖고 나오셨네. 일요일날은 사람이 많거든요. 일찍부터 많아요, 지금. 멘도사도 있고, 일찍부터 사람들이 많답니다. 적귀성. 여기 1,000원씩에 전부 다? 이것도? 이게 다 1,000원씩이래요. 아니, 포트가 저런 거라 1,000원 아닌 줄 알았는데 세일하네. 이런 포트는 1,000원 아니거든요. 와, 이게 다 1,000원이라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찜하세요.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 많아요.
이쪽은 안 되는 거죠? 찍는 거. 이쪽? 여기까지. 찍어도 돼요? <laughs> 이거, 아우, 마디바가 너무 예쁘다. 에? 이게? 다 젖어가지고 엄청나다. 아미산. 이게 3,000원이, 이게 3,000원이래요. 마디바가 엄청 다 젖었어요. 이 포트 아시죠? 굉장히 다 젖은 아이들이에요. 오늘 세일을 많이 하니까 오셔가지고 구매하세요. 모란장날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이 많아요. 맞아. 요거 1,000원씩이고요. 이게 다 1,000원씩이에요, 여러분. 천천히. 이게 다 1,000원씩이랍니다. 이게 원래 1,000원짜리 포트는 이런 거 아닌 거 아시죠? 지금 다 2,000원짜리 포트에 들어있어요. 사이즈가 그만큼 큰 거죠. 여기가 다 1,000원씩이래요. 이거 세일하네. 멘도사. 백년농원에서 찍어봤습니다.